성경의 시간과 공간, 예언 속에 나타난 시간들의 해석 방법 이 부입니다.
시간 해석에 관한 첫 번째 힌트, 징벌, 아니면 범죄.
에스겔 사 장 일 절로 육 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 인자야, 박석을 가져다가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운제를 세우고 토둔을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전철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성을 삼고 성을 향하여 에워싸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좌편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당하되 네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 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일일이 일 년이니라. 번역판에 따라서 어떤 성경은 사 절과 오 절의 범죄한 횟수를 앞으로 당할 징벌의 해로서 번역한 번역판들이 있습니다. 범죄로 해석하면 삼백구십 일과 사십 일은 이스라엘과 유다가 범죄한 횟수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들에게 앞으로 있을 징벌로서 해석하면 앞으로 그 횟수 동안 징벌받을 것이라는 예언적인 날이 됩니다. 이 두 해석의 차이점의 중요성을 무시하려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 두 해석의 차이점은 예언 해석의 원칙을 구축하는 데에 큰 변수로서 작용합니다. 예언 해석의 어떤 원칙을 세우기 위해서는 그 세워진 원칙이 어떤 조건 하에서나 다 적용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개인적인 생각에 따라서 또는 경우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거나 적용할 수 없다면 예언 해석의 진실성이 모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예언적인 날처럼 해석한 English Standard Version, Living Bible 또는 New Revised Standard Version의 징벌은 에스겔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내용이 포로된 후를 말하지 않고 포로되기 전과 예루살렘 멸망전의 사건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문맥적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너 인자야, 박석을 가져다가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운제를 세우고 토둔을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전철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성을 삼고 성을 향하여 에워싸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에스겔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 이것은 성을 공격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말합니다. 운제를 세우고 토둔을 쌓는 일들은 성을 공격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지 공격한 후에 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또한 이러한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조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징조 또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이 징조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갈 것을 표시하는 징조들이었던 것입니다.
만약 삼백구십 년이 징벌의 날들이라면 삼백구십 년이 끝난 후에는 징벌도 끝나야 합니다. 그런데 에스겔 오 장에서는 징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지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지 일은 가지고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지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베리라. 에스겔 오 장 이 절. 오 장 오 절부터 보면 더 확실하게 삼백구십 년이 징벌당할 기간이 아니라 범죄한 기간이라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열방으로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스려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 둘러있는 열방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였음이니라. 에스겔 오 장 오 절 육 절. 그러므로 사장에서 토둔을 쌓고 진을 친 것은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둘러있는 것을 가리키고 이렇게 이방인 가운데 두어 둘러있게 한 기간이 삼백구십 년이었는데 그 기간 동안 이방인에게 빛이 되지 못하고 그 둘러있는 열방보다 더 악을 행하여 이 기간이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백구십 일은 삼백구십 년을 상징하는 것이지만 그 삼백구십 년은 미래에 일어날 예언적인 시간이 아니고 이미 일어났던 사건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일 년이라는 말씀은 예언적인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상징적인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하라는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의 문제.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 사십 일은 사십 년을 예언할 수 없습니다. 위 성경절을 보고 사십 일을 정탐하는 동안 하나님을 불신한 것은 앞으로 사십 년을 방황할 것을 예언하는 것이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기 위하여 사십 일 동안 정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묶어두기 위하여 사십 일 동안 정탐하라고 했던 것도 아닙니다. 사십 일과 사십 년은 전혀 계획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 일은 사십 년을 상징하는 날도 또한 예언하는 날도 아닙니다. 예언적인 날은 사십 일이 아니라 사십 년입니다. 사십 년은 그들에게 내린 선고였으나 미래에 있을 일을 나타낸 것이었기 때문에 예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했을지라도 그 사십 년 동안은 가나안 족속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십 일의 정탐 기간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죄악을 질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만약 예언적인 날들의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이 사십 년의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하여 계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신학자도 이 사십 년을 다시 날로 바꾼 후 그날들을 일 년으로 환산하여 계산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연히 이 사십 년은 문자 그대로 사십 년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십 년은 사십 일을 생각나게 하고 사십 일은 불신을 상징합니다. 사십 일 자체가 불신을 상징하는 것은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꿈속에 나타난 신상의 금머리는 바벨론을 상징하였지만 모든 금머리가 다 바벨론을 상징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징과 상징의 대상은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들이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내린 결론은 하나님의 뜻과 달랐으며 그 결과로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불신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불신의 죄를 범한 그 정탐의 날들을 년으로 환산하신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죄악을 지라고 하신 이유는 그들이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십 년 동안 벌을 받으면서 그들은 그 사십 년이 상징하고 있는 그 사십 일을 생각하고 뉘우쳐야 하였습니다. 사십 일을 동안 죄를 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사십 일 동안 정탐꾼들이 죄를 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사십 일의 정탐 기간이 끝나는 날까지 어떠한 결정도 내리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백성들도 그 사십 일 동안 죄를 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은 그저 정탐꾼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죄는 정탐꾼들만의 죄도 아니었습니다. 정탐꾼들이 어떤 보고를 했을지라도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였다면 그들은 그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십 일과 그들의 죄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단지 그들이 사십 일 동안 정탐하였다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 일은 실제로 사십 일 동안 정탐꾼들과 백성들이 죄를 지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지은 죄를 상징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사십 년이 사십 일을 상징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은 그들의 죄를 상징하고 있는 그 사십 일을 생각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사십 년은 이미 계산된 결과이고 그들의 죄에 대한 벌이었습니다. 사십 년은 이 성경절의 주 상징인 사십 일로부터 계산된 결과이기 때문에 이 사십 년은 다시 환산될 수 있는 기간이 아닙니다. 사십 일은 실제로 죄를 진 기간이 아니라 그들의 죄를 상징하고 있는 상징적 수이고 사십 년은 이 상징적 수로부터 얻어낸 결과인 실제적 수인 것입니다.
또한 사십 년이 사십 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저절로 그 사십 일을 거꾸로 생각나게 한다고 하여 사십 년이 상징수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상징수로부터 계산된 모든 기간들이 다시 상징으로 될 수 있다는 혼란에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상징적인 기간을 환산하여 실제적인 기간을 얻을 때 비록 그 실제적인 기간이 그 상징된 기간을 가리킨다고 그것이 상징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상징만이 상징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수는 그 자체로서 상징이 되지 못합니다. 수가 어떤 대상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며 그 대상이 상징일 때 그 수도 상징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 대상은 상징수를 가질 수 없습니다. 사십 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형벌이었으며 이스라엘은 여기서 실제적 대상이지 상징이 아니기 때문에 사십 년은 상징수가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상징은 어떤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상징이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꽃은 하늘의 아름다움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반겨주고 따르는 개들을 보면 우리가 하늘에서 다른 동물들과 어떻게 같이 살 것인지를 상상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꽃이 하늘을 상징하는 것도 아니고 개가 하늘나라의 동물들을 상징하는 것도 아닙니다. 상징은 상징으로서 특별히 쓰여져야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예언 속에 포함된 시간이라도 상징적 시간이 아니면 환산할 수 없습니다. 많은 경우 예언이 상징적인 방식으로 쓰여져서 많은 상징적 시간들과 수들이 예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언 속에 있다고 모든 수가 다 상징수는 아닙니다. 또한 예언적인 시간과 상징적인 시간은 다르기 때문에 상징적인 시간과 상징적인 숫자는 다르게 취급되어야 합니다. 상징적 시간들에만 같은 환산의 법칙을 적용할 수 있으며 상징적 시간이 아닌 다른 모든 상징수에는 같은 환산의 법칙을 적용시킬 수 없습니다. 위 성경절들이 너무 복잡하게 쓰여진 것만 같고 또한 그 의미나 해석도 불분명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성경절들이 예언 해석의 한 실마리를 제공하기 위하여 쓰여진 것들이라면 이렇게 쓰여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시간이 해석될 때 환산되어야 한다면 그것을 설명하기 위하여는 그 환산의 공식을 거꾸로 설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궁화가 우리나라 국화이고 그것이 한민족을 상징하기 위해서는 무궁화와 우리 민족성에 관련된 이야기가 먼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설명이 있기 전에는 무궁화꽃과 한민족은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환산의 공식을 아무 때나 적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정확한 상황을 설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위 성경절들이 기록된 것이며 이 두 성경절들이 서로 다른 이야기와 시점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그때를 중심으로 과거의 사건을, 다른 하나는 미래의 사건을 말하여 이 두 이야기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환산의 공식을 찾게 한 것입니다. 같은 이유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의 칠십 년은 상징적인 날이 아니라 실제로 칠십 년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 말씀은 칠십 년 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풀려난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칠십 년은 예언적인 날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안에서 칠십 년이 수식하고 있는 이스라엘은 상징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실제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상징적인 날들이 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하지 않고 그대로 칠십 년을 계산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다니엘서 구 장 이 절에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고 한 것입니다. 즉, 그 깨달은 날수, 칠십 년이 말하는 그 날수가 그대로 칠십 년이라는 뜻입니다.
상징적인 시간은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야 합니다. 성경의 시간과 공간, 오늘은 예언 속에 나타난 시간들의 해석 방법들에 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